시편을 읽다 보면 감사가 터져나오는 시편들이 있는 것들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와 또 축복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인생 가운데 퍼져나오는 거죠. 예, 우리 삶 가운데 되어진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며 그분께 감사하는 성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도 보시면 감사의 고백으로 시편이 시작되어지는 것을 확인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이라고 외치고 있어요. 감사하고 또 감사한다. 무언가 저의 삶 가운데 감사할 만한 일이 있나 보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본문의 내용들을 보시면 본문의 내용 또 본문의 상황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절을 보시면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어를 보시면 전반절과 후반절이 바뀌어야 하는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될 때에 땅의 기둥을 내가 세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새번역 성경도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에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가 바로 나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땅이 진동하고 사람들이 흔들거리고 비틀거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4절을 보시면 오만한 자와 악한 자들이 등장합니다. 자신이 무조건 맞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주장만을 외치는 사람들, 전혀 뜻을 굽히려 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는 사람, 예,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또 죄를 꾀하고 범하는 악한 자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지금 기자가 놓여있는 상황이자 환경인 것을 확인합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어지러운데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만 맞다고 주장하는 누군가, 또 끊임없이 악을 행하는 누군가를 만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표제를 보시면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알다스헷이란 말이 멸하지 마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지금 자신이 망하는 것 같은 어려움 가운데 서 있는 기자가 부르는 노래 시편 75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인 거죠. 모든 게 흔들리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은 오만한 자, 악한 자들입니다. 그런 갑갑한 상황 속에서 부르는 노래가 이 시편 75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까지 내가 붙잡고 달려왔던 가치와 기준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답니다. 믿음에 자꾸 의심이 찾아오고 지난 세월이 부정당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열심히 달려왔는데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했나? 내가 믿고 또 내가 신뢰했던 말씀과 하나님 어디에 계시나? 이런 생각들이 찾아오고 있는 거죠. 무언가 삶에 흔들림이 있어요. 나는 이렇게 힘든데 옆에 오만하고 교만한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니요, 오히려 그들의 삶은 나에 비해서 너무나 평탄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라 누가 봐도 악한 사람인데 그 인생은 도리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악을 통해서 인생을 쌓아가는데 여러분, 그런 그 인생이 좀 무너져야 되는데 말입니다. 그 삶이 조금 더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푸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뭐가 이렇습니까? 도대체 하나님 무엇을 하시는 것입니까? 이 정도 불평이 터져 나오는 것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이런 불평을 터뜨리지 않는다 해도 사실 이런 상황 가운데 감사하는 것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동방의 의인이었던 욥도 그런 상황 가운데 불평이 터져 나오잖아요. 오랜 기다림에 지쳤던 아브라함도 푸념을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시편 기자의 상황이 녹록지 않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흔들리고 있고 눈에 보이는 사람들은 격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만한 자, 악한 자, 그들의 형통을 보고 있는 중인데 말입니다. 마음이 다 무너지고 무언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시험에 들어도 얼마든지 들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이 놀라운 거죠. 왜냐? 그가 거듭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감사는 그런 감사예요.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고백하는데 그 상황이 이런 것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이 우리 가운데 주는 울림이 있죠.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저가 감사를 고백할 수 있었을까? 이 질문하면서 본문을 보다가 몇 가지 그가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를 확인합니다. 어떻게 이런 곤고한 가운데 그 감사할 수 있었나? 먼저 여러분, 시선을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옮길 때 저가 감사할 수 있었음을 깨닫습니다. 시선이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으로 옮겨질 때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1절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렇게 시작되어져. 하나님이여. 이런 상황이 어렵습니다. 낙심이 찾아옵니다. 힘든 상황이에요. 하지만 저가 하나님을 부르면서 감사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상황이 어렵고 사람들도 힘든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을 마주하고 있는데 그런 세상과 사람들에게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며 그분을 바라볼 때 그의 삶 가운데 감사가 시작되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예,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봐야 거기서 감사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으로 우리 시선이 옮겨지기 시작할 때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감사는 시작될 수 있다는 거죠. 요셉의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 때문에 큰 곤경을 당하잖아요. 인생의 십수년을 곤고한 가운데 걸어왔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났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고 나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이 형들을 만나잖아요. 얼마든지 안 갚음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원수를 갚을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인생의 과오를 계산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형들에게 이 모든 일들을 은혜로 고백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이유는 분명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어가 바뀌었기 때문에. 형들이로 시작되었으면, 어떻게 형들이 나에게로 시작되었으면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주어를 하나님으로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하나님 형들을 통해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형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사 나와 우리 가족과 이곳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것으로 저의 삶 가운데 은혜가 시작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주어가 바뀌고 이를 통해 삶에 벌어진 일들을 다르게 해석하기 시작함으로 용서하고 있는 요셉의 이야기를 만나는 거죠. 예, 여러분, 이게 신앙의 비밀인 거예요. 하나님을 부를 때, 그분을 붙잡을 때 거기서부터 은혜가 시작되어지고 감사가 시작되어지는 거죠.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으로 옮겨지기 시작할 때에 거기서 감사가 시작된다라고 오늘 시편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옮겨지는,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지는 은혜가 이 새벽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이여 고백하기 시작할 때 거기서부터 우리 삶 가운데 감사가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날마다 그분께 시선을 드리는, 그분께로 우리 시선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또 언제 감사할 수 있는가? 여러분 말씀이 믿어지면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본문 2절과 3절인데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해 놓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하여 놓은 그때가 되면 나는 공정하게 판결하겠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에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가 바로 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본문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분께서 당신을 공정하게 판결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수 있지만 결국 그곳에 기둥을 세우고 견고케 하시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가 듣습니다. 이 말씀의 믿어짐으로 그의 삶 가운데 감사가 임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죠. 상황이 흔들려요. 사람들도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내 주변과 환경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니까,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니까 거기서부터 감사가 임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믿어지면 거기에서 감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할 때에 그 인생 가운데 감사가 담기게 되어지는 거죠. 이를 기억하며 날마다 그분의 말씀 앞에 나아가는 믿음으로 그 말씀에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아멘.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을 기억해 보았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죠. 여러분, 물돈 하인들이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지금 떨어진 것은 포도주인데 물을 채우라고 하시잖아요. 물을 채우려면 돌 항아리를 옮겨야 되는데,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 집에 있는 돌 항아리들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 볼 수 있거든요. 큰 절구통 같은 것입니다. 돌로 된 큰 절구 말입니다. 무게가 상당해요. 그것을 옮기는 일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쩌면 처음에는 불평했을지도 몰라요. 왜 이곳에 물을 채우라고 하는가? 왜 이것을 옮기라고 하는가? 이런 생각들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기적이 일어났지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기억의 목격자가 되었습니다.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된 거예요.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연회장도 알지 못하는데 물돈 하인들은 알더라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그 말씀의 능력을 알게 된 거죠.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결혼식이 있어요. 근데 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 거기에 또다시 예수님이 계셨다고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 하인들은 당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기다렸을 거예요. 또 무엇이라 말씀하실까? 그분이 물을 채우라고 하시면 여러분, 그들은 더 이상 그것 때문에 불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집 전체에 있는 항아리를 다 가져다가 물을 가득가득 채웠을 거예요. 그런 수고와 애씀을 감당하면서도 콧노래가 절로 나왔을 것입니다. 왜요? 말씀이 믿어지기 때문에.
내가 다시 이곳에 물을 채우면 주님께서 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것이란 믿음이 저들 가운데 생겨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감격으로 되어지는 거죠. 말씀이 믿어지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믿어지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가운데서도 그분이 하신 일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동일한 일을 감사와 감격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것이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빛이 있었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1월 성신이 있었고, 그분이 말씀하시면 이 땅의 모든 생명이 시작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임하기 시작할 때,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떨어지기 시작할 때 동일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들을 만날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그때마다 그분의 말씀이 떠오르고 그 말씀이 믿어짐으로 여러 상황 속에서 여전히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끝으로 언제 감사할 수 있는가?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심판을 바라볼 때 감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본문 2절인데 우리 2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에 이르면 내가 반드시 심판하리니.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아멘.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결국 하나님의 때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오면 모든 것이 바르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중간에 보면 오만한 자 악인의 형통을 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은 흔들리는데 오만한 자 악인의 삶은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결국 악인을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악인들의 뿔을 꺾으시고 의인들의 뿔을 높이 드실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고백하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결국의 모습인 거죠. 이를 신뢰함으로, 이를 바라봄으로 감사를 고백하는 기자의 고백을 듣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흔들리고 어렵고 불편하고 아픕니다. 악한 자들, 오만한 자가 오히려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실 거라는 믿음이 저에게 있으므로 이 상황 가운데 감사를 고백하고 있는 기자의 고백을 듣는 거죠.
결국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결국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신 하나님, 그분을 깨닫고 알기 시작할 때, 그분을 바라볼 때에 오늘의 삶 가운데 감사가 담길 수 있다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과정에서 겪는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불안할 수도 있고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고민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 얼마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결론을 아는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결론을 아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결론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흔들리거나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희 새벽에도 장로님들 이야기하다 보면 야구 좋아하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저는 메이저리그도 물론 좋지만 요즘에 한화가 잘하고 있잖아요. 제가 충청도 사람이라 한화 이글스 팬이거든요. 한화 잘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시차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그리고 야구 경기 길잖아요. 풀로 다 볼 수 없어요. 요즘에 하이라이트 영상 딱 올라오잖아요. 10분짜리 영상이 올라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것저것 하다가 보면 밥 먹을 때라도 보면 그 10분짜리 클립이 올라와 있어요. 그 첫 장면에 스코어가 이미 나와 있거든요. 몇 대 몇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 영상은 보지도 않습니다. 졌으니까. 이긴 영상 클릭해서 봅니다. 10분짜리예요. 근데 보다 보면 중간에 점수를 많이 잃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점수를 잃는다고 해서 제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요? 이미 이긴 것을 알기 때문에. 이미 이긴 것을 알고 눌렀거든요. 점수를 많이 잃을 때도 있지만 결국엔 점수를 많이 얻어서 이긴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경기 보면서 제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한화가 또 이겼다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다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우린 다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누구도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0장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내가 얻는 것입니다. 구원은 내가 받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구원을 얻었다라고 말하지 내가 구원을 만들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구원은 그분이 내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에서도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 가지 것들을 언급한 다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도 우리를 결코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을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구원의 근거는 하나님의 사랑이잖아요. 그분의 사랑을 끊을 수 없기 때문에 그 구원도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거죠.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분이 이루시는 거예요. 시작하신 이가 이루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고 그분이 내 안에 구원을 시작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결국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열심이 결국 우리 삶 가운데 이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열심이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거죠. 그분의 열심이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그분의 열심이 결국 우리의 결국을 주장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신뢰하며 감사로 살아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겐 심판이 두려운 것일 수 있지만 믿음 있는 우리 가운데 심판은 언제나 감격의 사건입니다. 그분께서 결국 우리의 믿음을 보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가장 선한 결과를 허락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결국 그 심판이 우리 가운데 늘 격려와 은혜가 되는 거죠. 오늘 기자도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과정은 그렇지 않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르게 하실 것입니다. 악인이 잠깐 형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악인의 뿔은 꺾일 것이고, 의인이 때로 고난당하고 어려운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의인의 뿔은 높이 세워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동일한 믿음과 소망이 있게 되므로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언제 감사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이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옮겨질 때, 우리의 시선이 상황에서 하나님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으로, 여러분 사람에게서 하나님으로 옮겨질 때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그분의 말씀과 약속이 믿어질 때 감사할 수 있다라고 말해요. 그분의 약속과 말씀이 믿어질 때, 여러분 상황이 아니라 말입니다. 흔들리고 있는 나의 마음이 아니라 그분의 약속, 그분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할 때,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전혀 그렇지 않을지라도 그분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싹이 틔워지고 그 말씀이 자라기 시작할 때 감사할 수 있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분 안에서 만나게 될 마지막을, 그분 안에서 경험하게 될 결국을 신뢰할 때에 감사할 수 있다라고 본문은 고백하고 있어요.
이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취하고 결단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감격과 은혜, 기대가 임하게 되기를 소망하고, 이를 통해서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하고 더욱 감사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